안녕하세요. 텐션 낮은 아줌마의 리뷰 텐뷰입니다. 저번 주 나솔사계 134회차에서 여자 출연자들의 갈등이 폭발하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역대급 뒷담화 장면이 나왔는데요. 지금 왕따 논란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뒷담화 장면의 주인공들을 좀 못됐다고 표현하고 싶네요. 못된 애긴나 미스터한, 23기 철로순자, 11기 고물상하시는 영숙, 뒤에서 질투심에 사로잡혀 고자질하는 24옥순, 이렇게 네 분이 논란의 주인공들이신데 시청자들은 편집된 것만 보니까 알 수는 없지만 23기 옥순님이 어장을 했더라도 어른들이 그러면 안 되는 겁니다. 미스터 한은 바닷가 고백 타임을 하기 전에 23 옥순을 정리를 했었죠. 본인이 미스터 강님에게 밀릴 것 같으니까 좀 이른 타이밍에 23기 옥순을 정리했는데 상처받기 싫어서 미리 자신을 방어하려고 정리한 것도 있겠지만 복수심이 70% 정도 깔려있는 듯 보였습니다. 한마디로 삐진 거죠. 계속 직진할 만큼 나도 아니다라는 걸 보여줘서 23 옥순 실망도 시키고 자존심 챙기려고 일부러 좀 빠른 타이밍에 포기를 한 게 아닌가 싶어요. 이것도 사실 좀 별로죠. 그러고 나서 바닷가에서 고백 타임이 있었는데 여기에서 미스터 한님이 정말 못 볼 꼴을 보여줬습니다. 시청자들의 눈과 귀를 의심하게 하는 모습이었는데요. 미스터 한이 강님에 대해서도 그렇고 23 옥순에 대해서도 그렇고 뒷담화를 하는데 충격적인 건 옆에 그 당사자들이 있는데 어떻게 그러죠? 데이트에서 본인을 선택 안 한 거에 대해서 기분이 좀 나빴다고 뒷담화를 합니까? 그것도 여출들과. 사람은 겪어봐야 된다고 처음 나왔을 때 이미지로만 봐서는 사람을 알 수 없다. 이 정도 저급이라고는 정말 상상도 못했습니다. 본인이 자존심에 스크래치 난 부분을 굳이 뒷담화로 해명할 필요가 없거든요. 체면을 유지하려고 상황에 문제가 있었던 것처럼 변명 같은 걸 하는데 아주 짜쳐 보였습니다. 내가 부족해서 선택 못 받은 게 아니라고 주변에 변명을 하면서 알릴 필요가 있나요? 감정을 소화하지 못하는 그런 미성숙한 모습만 남는 거죠. 미스터 한은 자기 방어를 좀 쓸데없이 남발하는 그런 미성숙한 사람 같아요. 성숙한 사람이 인연이 아니구나라고 생각하지 감정을 소화 못해서 뒷담화하지는 않거든요. 그리고 미스터 강님을 언급하면서 내가 꼴리니 안 꼴리니 하시는데 많이 꼴리십니다. 강님이 개인주의가 좀 강한 모습이 있어서 그렇지 강님에 비하면 외모도 꼴리고요. 직업도 꼴리고요. 사람의 기본 성품에서부터 강님을 못 따라갑니다. 성품이 꼴리면 다 꼴리신다고 보면 됩니다.
직업에 귀천은 없다고 생각하는데 본인의 행동이 자신의 직업을 꼴리게 만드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솔직히 23 옥순과도 결이 안 맞죠. 그러니까 이제 23 옥순님은 끼리끼리의 과학 법칙대로 데이트 선택을 미스터 한을 지나쳐서 강님을 향해서 빠른 걸음으로 갔던 게 아닐까 합니다. 조상이 도운 거죠. 23기 첼로 순자와 11기 영숙도 가관이었어요. 23 옥순을 옆에 세워두고 옆담화를 시전하는데 마치 못된 여학생들이 학폭하는 것 같았습니다. 11기 영숙과 23기 첼로 순자는 착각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이 두 분은 23기 옥순이 정리를 빨리 안 해서 본인들이 피해본다고 생각하는데 본인들도 양보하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하시면 되죠. 양보를 했다고 착각하시는데 죄송하지만 미스터 한과 권님이 님들에게 0.1도 관심이 없습니다. 23기 순자님은 앞서 영어 선생님 미스터 김을 거절했었죠. 본인이 김님을 거절했듯이 본인도 권님에게 거절당한 거예요. 거절이라고 꼭 말을 해줘야 합니까? 본인도 권님을 선택하고 표현도 하시긴 했지만 근데 권님이 기대할 만한 피드를 줬나요? 권님이 단지 매너 있게 대해준 건데 착각을 하고 23기 옥순을 원망한다는 게 생각도 짧고 철이 없어 보이는 거죠. 역대 최대 빌런이라는 23기 광수에게 전화로 조언 구하는 것 보고 느낌이 왔습니다. 그리고 11기 영숙님은 23기 옥순 때문에 미스터 한과 안 된 것 같으세요? 눈물까지 훔치시는데 미스터 한은 영숙님 염두에도 없습니다. 그런데 두 분이 밖에 나가서 잘 됐으면 좋겠어요. 결이 너무 똑같아서 뒷담화 커플로 잘 살아가실 것 같아요. 결혼까지 가도록 응원해드리고 싶습니다. 평생 서로 방생하지 말고 파풀이 되도록 살아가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어쨌든 11기 고물상하시는 영숙과 23기 첼로 순자님은 23기 옥순 덕에 대찬 거절 당하지 않게 돼서 감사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24기 옥순님, 이 모든 상황이 24기 옥순의 질투심이 시발점이 된 게 아닌가 해요. 본인이 제일 인기 많고 자신의 매력이 먹혀야 하는데 23기 옥순에게 다 몰리는 그림이 나오니까 이런 상황을 못 받아들이는 거죠. 23기 옥순님이 눈에 가시였던 것 같아요. 내가 한 게 저런 어장이구나 거울치료 됐다는데 병원 가서 약도 좀 타드시고 진짜 베개 치료를 받아야 하는 거 아닌가. 거울 치료만으로 될 게 아닙니다.
본인이 했던 어장과 23기 옥순의 어장은 질적으로 다르죠. 24기 옥순은 마치 게임처럼 플러팅하고 어장질을 했었고 23기 옥순은 그나마 진정성이 있었기 때문에 비교를 할 수가 없습니다. 비교질하고 뭐 미강을 잡도려 했다고 23기 옥순을 악녀라고 그러는 분들도 있는데 내 남자를 찾으러 와서 마음에 드는 남자가 적극성이 부족해서 좀 짓궂게 다그칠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내 성격을 보여주는 건데 그런 모습도 상대가 봐야죠. 상대가 부정적으로 느끼면 아닌 거고 악녀라고 하기에는 무리가 있다고 봅니다. 무튼 24 옥순은 질투심에 23 옥순을 어장녀로 몰아가고 거기에 11 영숙, 23 순자가 은근슬쩍 피해자인 양 동참을 한 거죠. 방도 3명이서 같이 쓰더라고요. 정말 끼리끼리는 과학을 넘어서서 우주의 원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분들이 뒷담화하는 모습을 보니까 참 세상 슬프게들 산다 싶고 특히나 미스터 한은 혼자 힘으로 모진 풍파를 이겨내며 살아왔다고 하는데 설마 이런 방식으로 살아오신 거라면 열심히 살아온 세월을 응원해 드리지는 못하겠네요. 어쨌든 제일 실망스러운 부분이 이분들이 어른이라는 것, 이런 뒷담화가 왕따 문제로 이어지는 거고 어린 친구들이 볼 수도 있는데 절대 본받아서는 안 된다는 거죠. <laughs> 너무 부끄럽잖아요. 어린 친구들이 뭘 배우겠습니까? 크게 재미도 없는 이번 기술을 왜 이렇게 회차를 길게 가져가나 했는데 이런 걸 보여주려고 길게 끌었나 싶기도 하고 별꼴을 다 보게 되는 회차였습니다. 앞으로 최종 선택이 남아있는데 서로 오해가 있다면 풀고 사과할 게 있다면 하고 서로 좋게 마무리되었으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텐션 낮은 아줌마의 리뷰 텐뷰였습니다.